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해볼 게임은 앙빅이죠. 네, 이성을 제가 못 가가지고, 아, 요번에야말로 진짜 가겠습니다. 좀 다짐을 하고 왔어. 내가 이성을 가야 돼. 내가 언제까지요? 게임 트롤로 남을 수 없지. 내가 이성을 오늘 꼭 가겠습니다. 가자. 호이자. 자, 일단 어, 어, 저 원숭이. 어, 야, 원숭이 두 마리. 헛! 어! 야, 여기서 원숭이 두 마리가 나오는 게 어딨어? 나 이성도 아닌데. 어이가 없네. 야, 벌써부터 갑옷이 하나 부서졌는데? 아, 이거 불안하다, 이거 시작이. 이 원래 시작이 반인데. 핫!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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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오, 넣었다. 어, 야, 야, 잠깐만. 어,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됐다. 야, 앉아서 쏴지나? 오, 나이스. 빠! 꼬맹이 자석! 잘 가라. 나이스. 부메랑 또 얻었구요. 물고기 피하고. 핫! 피해주고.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됐다, 됐다. 허잇! 그렇지. 딱 바로 깨지네요. 나이스. 갑옷 나와라. 핫! 오, 나이스. 얼음검 좋지. 달려, 달려, 달려. 빨리. 허, 허. 좋아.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지금 주-, 좋아. 갑옷 없는 거 빼곤 좋아. 자, 여기서 바로 가줘야 합니다. 자, 발사할 때 딱 피해주고 빡 밟아. 그렇지. 포션 먹고요. 야, 이제 어느 정도 공략을 알았다고. 오, 나이스. 얼음 삼지차. 야, 포세이돈 같은데? 좋아. 좋구만, 지금. 오, 여기 아무것도 없다. 몬스터 없다. 좋아. 어, 어. 잘 가라. 핫! 얼려놓고 딱 밟아주면 완벽하죠. 갑옷까지 얻었고요. 어, 저 회색 뭐지? 이게 철일 텐데? 무기 깨져가니까 여기다 발라놓자. 가자. 호이! 좋아. 이제 괜찮아. 요번에는 진짜 어, 잘하면은 깰 수도 있을 것 같아. 헛! 오, 야, 잠깐만. 야, 저기서 발사하는 게 어딨어? 치사하게. 호이자! 잘 가라. 예, 예. 밟아 죽여주마. 오케이. 갑옷 또 얻어놓고. 어, 어. 조심해, 조심해. 괜히 어, 여기서 잘못 밟았다 가시 끄트머리에 밟, 밟힌다고. 어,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타야 돼. <laughs> 잠깐만, 잠깐만. 타이밍! 그렇지. 어, 잠깐만. 야! 올라가고. 빡! 아! 아, 야, 바지 깼다. 참새야, 나와라! 자, 여기서 딱 타이밍 맞게 빡 죽여주고요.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아, 야, 늙었어, 벌써. 극한! 아! 원래 맨날 성공했었는데. 호잇! 바로 가고. 어, 그렇지. 늙어 죽으면 안 돼. 호잇! 그렇지. 딱 불 내려온 타이밍 올라가. 어, 좋았어. 잘했어.
핫! 얼려놓고! 아, 아, 야, 이 짧아가지고 안 돼. 하지만 난 갑옷이 있었지. 신발도 있고요. 아, 여분의 갑옷까지 이제 없어지겠지만 괜찮아. 갈 수 있어. 이번에 좀 괜찮은 삘이야 이건. 어, 콩 무시하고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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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떡해. 헛! 발사할 때 빠! 올려놓고 밟아. 빠! 잘 가라. 고양이 자석 빠! 피해줘. 어, 어, 쟤, 저 벌레 저. 저거 조심해야 하는데. 아! 아! 됐어! 야! 신발을 잃었지만 괜찮게 됐어. 아직 갑옷만 있으면 돼, 갑옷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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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상어 왜 이렇게 많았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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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어가, 들어가. 어, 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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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무시해. 어, 들어가! 쑥! 어, 나무 갑옷? 어, 이 나무 그거밖에 없네. 젠장. 올라가, 올라가. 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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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핫! 따! 빠! 그렇지. 어. 잠깐만, 내 아이템이 뭐가 있지? 어, 야, 무기도 있, 무기들 많네. 오케이. 어, 아, 아, 야, 이 꽃게 왜 안 죽여줘? 이 아저씨의 저주! 야, 이 꽃게부터 죽여. 야, 야, 나 날리고 살았어. 어떻게 부메랑 사라졌다. 아이템. 어, 오케이. 야, 죽여, 죽여. 일단 이, 어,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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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좋아. 아, 저거 날린 거구나, 내가. 야, 상어 자석아, 죽어. 헛. 너도 주워놔. 넌, 넌 끝났다. 어, 야, 야. 오! 야, 얘, 야, 칼을. 얘 미쳤어요. 서커스단인가? 백발백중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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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그래서 칼 날라올 때 딱 가만히 있다가 헛! 죽어라! 그렇지. 어, 완벽했다. 어, 개구리들 왜 이렇게 많아? 야! 야! 야, 새야 죽여라! 나 할아버지 됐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래 첫 판은 좀, 어? 손 푸는 단계지. 아, 랜서, 아. 아. 랜서네? 큰일 났다. 랜서로 깨기 어려운데, 이거? 아, 벌써 옷이 없어, 난 또. 핫! 그렇지. 여기서 옷이 나오겠지. 아, 야, 옷, 옷 안 나왔는데? 아. 큰일 났네요.
내가 게임을 진짜 못하는 건가? 아니야. 입에 기사 나왔어. 간다. 어? 이성은 가야지, 어? 야, 언제까지 일성이 남아있을 거야? 야, 일성 깨야지, 멍충아. 어! 피해. 어! 딱! 아, 어, 야, 밟았는. 아니, 어. 나 발, 야, 내가 밟았잖아. 사기꾼아. 열어. 아, 뭐 나무 칼이여. 아, 진짜. 음, 날, 내 손을 탓해야겠는데, 이건? 아니야. 갑옷 없이 한번 끝까지 가보자. 자, 한번 발사할 때 딱 피해주고 빡! 그 다음 밟아. 내가 이렇게 못하는 건가? 아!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포기, 포기만 안 하면 돼. 좋아. 이번에 진짜, 진짜, 이번에 진짜 빡 집중해가지고 한다. 이 말만 몇 번째인지 지금. 오케이, 간다. 한 몇 번 더 쓰면 깨질 것 같긴 한데. 아, 참새네? 부딪혀 죽어라! 그렇지. 잘했어. 야, 어디가? 아! 어, 나 밟는, 나 밟는 줄 알았어. 자, 이걸 이렇게 바꾼 다음에 가줍니다. 오오오오, 머리 부딪힐 뻔했어. 오, 오, 신발 신어. 그렇지. 됐어. 헛! 아, 야, 작, 작아가지고 안 맞아 또. 아, 내 신발. 아, 갑옷만 지금 두 개 있는데? 호잇! 헛! 자, 그렇지. 빠, 빠른 넘어감. 오! 그렇지. 숙여서 때려야 하네, 이렇게. 아이, 애들 키가 작아가지고. 씨. 극한! 아, 실패! 아, 이, 요즘 저거 자꾸 실패하네? 아, 아. 야, 갑옷, 갑옷! 야, 갑옷 입혀, 빨리, 빨리! 아이, 참새 자석. 씨. 갑옷 입히란 말이야. 어, 주인님이 지금 맞았는데, 으, 넌 웃음이 나오니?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그렇지. 어, 오, 오, 다행이야. 콩을 얻어야 돼! 어. 잘 가라, 콩! 잘 있어. 난 너 같은 거 무시하기로 했다. 헛! 아! 괜찮아, 갑옷 더 있어. 그렇지, 마지막 센 갑옷이다. 대빵 갑옷! 도망가, 도망가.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괜찮아. 야! 어! 잡았다, 잡았다. 어, 오일을 발라야겠어.
됐다. 어쩔 수 없다. 부메랑으로 두고 가는 수밖에. 자, 됐어. 한 대도 안 맞았어. 야, 아저씨. 나이스. 좋은 무기야. 아, 야야. 야, 그래도 갑옷 한번 버텼다. 좀 작아진 것 같은데, 갑옷이? 기분 탓인가? 아니, 작아졌어. 기분 탓이 아닌데, 이건? 훅 들어가서 갑옷 좀. 어, 이거네? 그럼 다시 이거를 여기다 하는 거지. 아, 여기다가. 빠! 나와! 헛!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요번에는 깨갔어, 내가. 야이! 꽃게 자, 꽃게 자석도 이거. 은근 짜증나, 얘네. 어, 어, 어. 어, 나이스. 알 두 개 얻었어. 이득. 어, 있자. 아, 야, 야, 야. 야, 여기를 점프 못하면 어떡해? 호잇! 호잇! 어, 내려갈 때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점프할 때 조심해. 개구리! 아! 개! 야, 빨리 옷 입혀! 너 옷 없니? 야, 잠깐, 내 옷은. 젠장. 젠장 옷이 없어. 야, 랜서 일로와. 핫! 그렇지. 어, 어, 오, 오, 깼는데. 옷이 없다. 큰일났다. 야! 큰일났네? 저 콩콩이 어떡하지, 콩콩이? 따! 핫! 잘 가라, 랜서. 어, 뭐야. 야, 개구리야, 일로와. 허이짜! 그렇지, 더블 킬! 야, 나 포션 있나? 없네? 큰일났군. 하지만 참새란 무기가 있으니 괜찮아. 핫! 잘 가라. 자, 여기서 참새를 소환해줍니다. 콩콩이 자석을. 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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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잘 가. 야, 구석에 있어서 살았다. 저 빨간 포션 좀 얻어야겠는데? 여기서 저기로 점프한 다음에 바로 하면 돼. 쟤네가 갔을 때 어, 어! 어, 신발만 날렸어. 괜찮아, 괜찮아. 아! 죽어. 아, 톱니바퀴 이거 잘해놨는데? 자, 이거 갔을 때 이쯤이다. 허이짜! 허이짜! 그렇지. 어. 그렇지, 더블 킬! 야, 너 내려와. 넌 점핑으로 죽인다. 오, 나이스. 잘했어. 야, 여기서 좀 어렵다. 아, 좋아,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어. 너 내려와, 짜석아. 어, 아, 아. 야, 너 잘 피한다.
마지막 무기인가? 큰일났군. 아! 아! 대기격 됐어! 치킨아! 여기 구성했으면 돼. 됐다. 허이! 어! 허! 피해! 피해! 버려 버려 버려. 쟤 무시해. 허! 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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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모자 못 잡겠어. 아직 갑옷은 남았어. 갑옷은. 아, 야, 저, 저 녀석 어떡하지? 야, 윤회한데, 쟤? 안 돼! 아! 아. 진짜 막판 갈까요? 진짜 마지막 한번. 나 이거 만약에 못 깨면은 앙빅을 한 몇 달간 접어야겠어. 잘가, 소야. 네, 여러분. 저에게 문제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앙빅은 한 몇 달간 안 하는 걸로. 는 무슨 계속 할 거예요. 앙빅 이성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바로 간다. 아까 전판에 이어서 하는 겁니다. <laughs> 나의 실력은 아니야. 이 정도는 아닐 거야. 현실을 부정해. 나 할 수 있다. 호잇! 그렇지, 피해. 야, 개구리 나와. 난 간다. 너 뭐야, 따석이. 어. 야, 이 콩콩이 어떻게 처리하지, 이거? 아, 콩콩이 처리하기 힘든데? 콩콩아. 아이, 콩콩이 이거. 오. 야, 콩콩이 저. 잘 있어라, 콩콩이. 난 가겠네. 어! 좋아, 저 포션 안 먹어. 가는 수밖에 없어, 지금은. 아, 야, 야. 어, 내가 밟았나? 다, 어, 됐다. 야, 야, 바로 갈 뻔했어. 자, 몬스터 오는 타이밍을 딱 외워두고, 톱니바퀴도 오는 타이밍을 외워둬. 좋아, 일단아. 점프! 점프! 그렇지. 밟아! 이것들 무시해. 안녕! 좋아. 좋아. <laughs> 좋아, 깰 거야. 어, 어. 살짝 닿으면 돼. 어, 야, 야, 뭐야, 이거? 야, 몬스터 왜 이렇게 많아? 야, 내가 깰려니까 방해하네, 이거? 어이! 딱! 아, 치킨! 어, 어, 여기 있으면 돼요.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괜찮아. 그럴 때까지 기다리고. 호이! 자, 피해주고. 빠! 따속이, 야, 너 내려와. 너 내려와. 허! 무시해. 안녕, 잘 있어? 너도 죽어. 헛! 치칼 피해주고. 잘가. 혼자서 날뛰다가 죽고요, 쟤.
어, 나이스! 나이스, 무시했어. 나이스, 무시했어. 야, 따속이. 어, 좋아. 이번에 깬다. 핫! 호호호호. 호이, 어, 그렇지. 야, 너 죽었다. 야! 어, 너무 기뻐. 제가 말했죠, 여러분. 어? 여튼 이석 갔습니다. 좋아, 나이스. 아, 네, 여러분. 앙빅 이렇게 암 걸리는 앙빅. 저는 제 플레이는 어, 이성까지 여튼 갔네요. 역시 계속하면 된다. 포기하지 말자 라는 게 있네요. 네, 여튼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 이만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